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지수의 변동성이 큰 장세를 지금 겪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이 나올수록 우리는 흔들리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이천사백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천사백 포인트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올지 아니면 큰 폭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십일선 이런 자리가 무너지면은 조금 위험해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공매도가 금지되고 나서 크게 상승할 줄 알았는데 하루만 오르고 그 다음 다시 한번 이렇게 폭락이 나오고 있는데, 뭐 외국이, 외국인들이 빠져나가서 그렇다, 뭐 그런 식의 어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우리는 항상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천, 이천삼백 포인트 깨지면서 지금 이제 한번 건드렸기 때문에 다음에 내려오면 깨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천이백오십 포인트나 이천이백 포인트 요 부근에서 타점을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천삼백 포인트 떨어졌을 때 일 차, 이 차, 삼 차로 이렇게 분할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설명드렸듯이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사백 포인트 지금 또 올려놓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이십일선 깨지 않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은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어, 금요일장에 미국 증시 좋게 끝나면서 잘 오늘은 또 상승 흐름이 이어질 줄 알았는데 또 뭐 미국 나스닥 선물 흐름이 조금 안 좋게 흘러가면서 빠지는 흐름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뭐 일시적인 흐름일지 아니면 여기서 일시적인 하락이 여기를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사백 포인트 이 부근을 이십일선과 이천사백 포인트 부근을 지켜주는지가 지금 우리 코스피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가냐 아니면 여기서 떨어지냐, 요 주요의 주요한 기로에 놓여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런 기로에서 우리가 한 번쯤 지금 자리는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이십일선 손절 잡고 들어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 최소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이까지는 충분히 뚫어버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위에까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 하면 다시 한번 큰 추세로 돌리면서 올라가는 흐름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한 번 더 큰 하락이 나온다 하면 이 자리가 또 크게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로 보여지는 그런 자리네요. 그래서 이 점 잘 참고하셔가지고 지수 흐름 보면서 항상 종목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제이씨현시스템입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 테마로 묶여 있는데요. 뭐 비트코인 테마로 묶인 것들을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드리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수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와중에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는 비트코인 알트코인들, 업비트의 알트코인들 몇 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들 지금 잘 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코인을 뭐 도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어느 기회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수익만 내면 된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도박적으로 하지 않고 항상 기준과 원칙만 있으시면은 어떤 시장에 들어가서도 어, 살아남을 수 있고 그 기준대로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이씨현시스템 같은 경우도 지금 어, 가상화폐 테마로 묶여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어, 여기서부터 지금 상한가 보내주고 계속적으로 이런 큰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그래서 살짝 올린다 해도 삼천오백 원 정도에서 지금 여기 오천오백 원 이 넘어서 지금 육천 원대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큰 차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밑에서 박스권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면서 박스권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수렴이 끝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은 이때쯤에 한번 폭발이 나올 수도 있고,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상승 흐름이 나온다면 맞춰서 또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뭐 진입자리 잡아보시려면 사천백 원 정도, 사천백오십 원 정도 이탈이 없으면은 괜찮은 흐름으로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이제 내려오는 타점이 나온다 하면 한번쯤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어, 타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런 자리가. 그래서 계속적으로 움직임 나오다가 또 한번 더 슈팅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종목 한번 볼게요. 비플라이소프트입니다. 비플라이소프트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테마로 묶여 있는데요. 상장하고 나서 뭐 한번 급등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때 상장하고 나서 좀 빠졌다가 급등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쭉 하락을 했죠. 그리고는 지금 밑에서 상한가 보내주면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가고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요런, 이런 추세를 지금 깨버리면서 여기서 이제 돌아가, 돌아서 올리는 이런 기준봉이 하나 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상장하고 나서 아직 시세를 안 냈죠. 웬만해서 이제 이런 식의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들은 아무래도 뭐 시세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구백 원 정도 뭐 손절가 잡고 여기서 구백 원 주요 가격대로 보고 천팔십 원 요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분할적인 관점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건 괜찮을 수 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테마로 묶인 것들, 지능형 로봇 테마로 묶인 것들이 아직 뭐 크게 간 흐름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다 뭐 일부 로봇주들 가긴 했지만은 이런 식으로 후발제 주자로 시작한 종목들이 나중에 어떤 이슈를 타고 갈지 모르겠지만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 손절은 짧고 위로 갈 수 있는 자리는 많이 보여지는 이런 차트에서 우리가 항상 진입자리 잡아서 대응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부방 이런 것들 지금 한동훈 테마로 말씀드렸던 것들 계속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면서 올리고 있는 흐름이죠. 그러니까 긴 시간 동안 이런 자리 머물렀기 때문에 한번 어 크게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 봤었을 때 이슈가 돌면서 테마가 맞으면 한번쯤 이슈가 되면서 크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 앞쪽에서도 한번 크게 갔기 때문에 뭐 이까지 그대로 간다는 느낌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정도 중간 정도까지 뭐 충분히 여기서 한 칠천 원에서 뭐 한 육천 원 사이 이 정도까지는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흐름이 긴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부방 같은 종목들도 한번 챙겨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윈하이텍 이런 것들도 지금 자리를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기준봉 뜨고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있고, 이것도 정치 테마로 묶여 있는데 아, 어, 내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정치 테마인 종목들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차트적인 흐름은 거의 최하단부에 머무르고 있고, 계속적으로 지수 흐름 상관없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쭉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네오오토 이런 것들도 지금 어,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보시면 한번 크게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눌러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또 지지를 받으면 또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손절은 짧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은 긴 이런 차트들 한번 둘러보시면 좋네요. 그 외에도 뭐 종목들 한번 둘러볼게요. 어, 어. 코인들인데, 코인 뭐 제로엑스 이런 것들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날이 십일월 삼일 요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런 식의 코인 보는 어, 차트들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따로 설명을 드렸듯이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본인들 아직 안 간 코인들 있으면 그거 참고하셔서 방법들 알려드렸듯이 그렇게 매매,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무비블록처럼 이렇게 막 급등하고 있는 이런 것들 절대 따라 들어가면 안 된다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최근에 가장 많이 갔던 가스 이런 것들 고점에서 물렸으면 지금 답도 없죠. 그러니까 뭐 바로 마이너스 칠, 팔십 퍼센트 바로 가는 이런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된다. 그래서 앤트박이 항상 말씀드린 타점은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 이런 자리 잡아주는 이런 자리가 우리가 노려야 될 타점이고, 거기에서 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종목들은 제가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라 우리가 급등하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잡아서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매매, 익절하고 나오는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사백 원 부근대 들어가신 분들 백 퍼센트 넘게 나왔기 때문에 일정 부분 익절하시고 그렇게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욕심이 뭐 조금 문제가 되죠. 우리가 매매를 하던 인생을 살던 욕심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데요. 욕심 잘 컨트롤 하시면서 편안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